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일을 맞아 기도와 말씀과 찬양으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직 믿음으로 살게 하시옵소서. 모든 삶이 주인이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계획할지라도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신 줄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을 구원하시려고 독생자까지 내어주신 자비로운 여호와 하나님, 사순절의 의미를 생각하며 남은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의 삶 속에서 모든 일이 절제와 경건한 마음을 갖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원하옵기는 터치와 관계전도로 이 지역을 복음화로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자랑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은 둔할지라도 우리의 전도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일신교회가 믿는 자의 수가 날마다 더해가게 하시옵소서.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임재하심을 깨닫고 우리의 삶이 열매 맺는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오늘 송경, 송경호 장로님을 우리 교회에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장로님을 통하여 은혜 받고 기쁜 소식을 듣고 나가게 하사 하나님 나라를 이 땅 위에 세워지게 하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